감기보다 무서운 실내 건조주의보. 감기 걸릴까봐 엄청 조심하는데 뜻밖의 복병 때문에 고생한 경험 없으신가요? 건조한 실내는 우리 건강에 생각보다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특히 요즘처럼 쌀쌀한 날씨에는 난방 때문에 실내가 더 건조해지기 쉽죠. 코와 입, 기관지 점막이 마르면서 바이러스가 침투하기 쉬운 환경이 조성돼요. 쉽게 말해 감기에 걸릴 확률이 쭉쭉 올라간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피부도 쩍쩍 갈라지기 쉽고 눈도 뻑뻑해져서 렌즈 끼는 분들은 눈물 쏙 빼는 경험도 하게 될 거예요. 심지어 비염이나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도 악화될 수 있답니다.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럼 실내 건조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간단해요. 첫 번째, 가습기를 사용하세요. 적정 습도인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젖은 수건이나 빨래를 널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천연 가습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세 번째, 물을 자주 마시세요. 수분 보충은 건조함을 이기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환기입니다. 하루에 두세 번, 십 분 정도 창문을 열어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주세요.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부터라도 실내 습도 관리에 신경 써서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기 조심하세요.